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군성범죄 피해를 당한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어, 군 성범죄 피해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제 클라이언트 분들도 보면은 이제 섭, 그 바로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서 제기를 하게 되는데, 예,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아무래도 객관적인 자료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어, 좀 어, 상대방에 대한 이제 가해자에 대한 처벌이 예, 어려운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예, 오늘 예, 이러한 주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군성범죄, 예, 군성범죄 예, 어떻게 처벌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군성범죄, 즉 군인을 대상으로 성범죄를 저지른 경우 일반 형법이 아닌 예, 군형법이 적용됩니다. 예, 군형법이 적용되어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보다 아, 더욱 엄중하게 예, 처벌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군형법은 예, 군형법에서 이제 어떻게 성범죄에 대한 처벌 수위를 정했는지를 보게 되면 예, 이제 강간죄, 준강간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오 년 이상의 유기징역, 예, 강제추행, 준강제추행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징역형, 예, 다 징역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뭐 이거와 비교해가지고 이제 형법을 보게 되면은 형법은 강간죄나 준강간죄 같은 경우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 예, 강제추행죄나 준강제추행죄의 경우에는 이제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예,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형법 같은 경우는 벌금형도 규정돼 있는데, 음, 보시면 군형법 같은 경우는 다 징역, 징역, 예. 이렇게 징역형 이상으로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예, 뭐 그 피의자죠. 아니면 피의자 내지 피고인이죠. 예, 그래서 이제 자칫 잘못 대응하면 이제 실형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예, 오늘의 주제에 대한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어, 이제 보시면, 그래서 이제 군 성범죄 피해를 당한 경우 피해자는 음, 가해자에게 성범죄에 대해서 항의를 하는 내용이 담긴 전화통화 녹음이나, 예, 파일, 전화통화 녹음 파일, 카카오톡 대화 내용, 예, 메시지 내용이죠. 그 다음에 뭐 주변에 만약에 목격자가 있었으면, 예, 목격자의 진술, 그 다음에 이제 블랙박스 차량 안에서 뭔가 이렇게, 예, 피해를 당했다고 하면은 이제 음성이 담기거나, 예, 그런 이제 블랙박스 영상, 그 다음에 뭐 식당이나 이런 데서 이루어진 뭐, 어, 추행이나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씨씨티비 영상, 예, 이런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하여 최대한 빠르게 고소해야 됩니다. 음, 제가 여기에 이제 최대한 빠르게라는 말을 하게 된 이유는, 음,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해, 말씀드렸듯이 이제 군 같은 경우 뭐 일반, 그러니까 일반 사회에서도 음, 성범죄 피해를 당한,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나 군은 더 심합니다. 예, 군 조직 자체도 폐쇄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무래도 어, 굉장히 경직된 조직 사회다 보니까 이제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최대한 빠르게 예, 고소를 해야 된다. 예, 요런 거를 제가 강조드리고자 요런 예, 문구를 쓴 겁니다. 음, 그리고 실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 이제 보면은 어, 근데 이제 문제를 막상 제기하려고 했는데 객관적인 자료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뭐 말씀드렸듯이 뭐 시간이 좀 지나거나 아니면은 이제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고 있다가 뭐 좀 어떤 이제 계기를 통해서 문제를 제기하게 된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결국엔 뭐 시간이 지난 거죠. 시간이 지나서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경우인데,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어, 이런 경우에도 그냥, 아, 그냥 나는 객관적인 자료가 없으니까 그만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래서 이제 피해받은 거는 성범죄 피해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생 그 트라우마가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좀 문제를 제기해서 상대방이 처벌받는 거를 봐야지 이제 그 트라우마가 일부라도 예, 완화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피해자는 음, 기억이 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상세하게 당시 상황을 적시하여 고소를 해야 합니다. 예, 이거와 더불어 수사기관에 출석하여 성범죄 피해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예, 진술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고소장을 접수할 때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 예, 세밀한 부분까지 예, 다 적으셔야 됩니다. 기억이 나는 범위 내에서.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소장을 작성해서 수사기관에 제출하면 이제 수사기관에 출석해 가지고 이제 그 수사기관에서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제 고소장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고소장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 그러니까 사실관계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어, 좀 이제 에, 궁금해하는 음, 뭐 가령 그런 겁니다. 뭐 일 년 전 일을 왜 지금 제기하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거 좀 잘 언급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진술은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예, 그래야지 이제 좀 우리의 주장이, 예, 우리의 진술이 예, 더, 그러니까 수사기관이나 법원 입장에서 우리의 진술에 대해서 더 믿음, 믿게 되는 겁니다. 뭐 최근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이제 뭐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성인지 감수성에 뭐 딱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성인지 감수성은 성범죄 피해를 당한 경우, 음, 피해자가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을 하면 다른 객관적인 증거가 없다 하더라도 예, 그 증거로 인해서 성범죄 유죄 판결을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어, 제가 왜 이렇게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하라고 말씀드리는지 예, 충분히 예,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보면, 계속해서 보면 예, 성범죄는 가해자와 단둘이 있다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해자, 예, 가해자 진술만 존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피해자는 예, 가해자의 처, 가해자를 처벌하기 위해서 가해자 진술의 신빙성이 없다는 점을 예, 적극적으로 주장해야 됩니다. 이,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주장하기 위한 전제가 뭐냐면 요겁니다. 요거. 예, 당시 상황을 매우 구체적이고 일관되게 진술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예, 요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어, 만약에 뭐 주변에 예, 법률 전문가나 아니면 변호사님 뭐 이런 분들, 이런 이제 뭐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예, 도움을 받아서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예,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마지막으로 예, 오늘 뭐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음, 이제 보시면 군 성범죄 피해를 당한 경우 피해자는 계급 사회인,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경직되고 어, 그 폐쇄적인, 예, 그리고 가뜩이나 계급 사회인 군 특성상 예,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거나 예, 시간이 지나고 난 뒤 문제를 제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제 클라이언트 분들 중에서도 예, 이런 예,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이런 분들이 많이 있고, 어, 뭐 제가 언급을 드렸지만 성범죄 피해는 평생 트라우마로 가져가기 때문에 예, 좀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가해자가 처벌하는 거를 예, 봐야지 예, 그나마 좀 이제 트라우마에 대해서 좀 벗어날 수 있고 완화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좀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어, 특히 예, 성범죄는 피해자와 가해자가 단둘이 있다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예, 객관적인 증거가 없어 예, 자칫 잘못 대응해야 되, 대응하였다가 가해자에 대한 처벌을 하지 못하는 것 외에도 오히려 가해자로부터 예, 무고죄 등 고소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만약에 에, 성범죄 피해에 대해서, 군성범죄 피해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려고 한다면 그냥 단순히 뭐 신고를 하는 것에 그치지, 그치면 안 되고, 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소장 매우 디테일하게 작성해야 되고, 수사기관에 출석해서 어, 당시 상황 매우 구체적으로 진술해야 되고, 구체적으로 일관되고 일관되게, 그리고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어, 준비할 수 있는, 음, 아니면 이제 확보할 수 있는 자료를 어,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간접적으로나마, 직접적으로 당연히 입증하기 어렵겠죠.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면 단둘이 있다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간접적으로나마 입증할 수 있는 여러 자료들을 확보해서 음, 수사기관에 제출해야 되고, 예, 그런 이제 간접적인 자료들이 뭐를 입증하는지 법률적인 관점에서 예, 타당한 주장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음, 좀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반인 입장에서 쉽게 대응하는 쉽게 대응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좀 이제 음, 변호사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변호사님 도움을 받는 게 좋고, 음, 아니면 이제 아니면 주변의 전, 법률 전문가나 아니면 이렇게 뭐 예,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 예, 도움을 받아서 좀 문제를 제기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오늘은 제가 뭐 간략하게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이제 좀 답변을 드린 것 같고, 제가 뭐 마지막으로 좀 이거 오지랖일 수도 있는데, 예, 성범죄 피해, 특히나 이제 군성범죄 피해는 저도 이제 군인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알오티씨 출신으로 이제 에, 장교로 전역을 했기 때문에 에, 군성범죄 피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도 이제 사건을 음, 뭐 소대나 중대에서 이제 발생한 사건들을 보게 되면 예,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에서는 좀 적극적으로 어, 대응해서 예, 좀 문제를 제기하는 게 좋고, 어, 그 문제를 제기할 때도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자료들, 그런 주장들 이렇게 차곡차곡 준비해서 예, 하면 더욱 좋을 것 같아서 예, 오늘의 주제를 이렇게 예, 선택하고 예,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예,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